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십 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삼백팔십육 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찬송가 삼백팔십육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우리 구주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시라 주사 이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지금 시편 백이십일 편에 지키다는 이야기가 총 다섯 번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삼 절에 보면 너를 지키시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이 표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송구스럽습니다. 어, 우리가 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가? 그런데 조금만 묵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지킬 수 있는 능력도, 우리가 하나님을 지킬 수 있는 힘도 없지요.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분은 누구의 어, 도움이나 누구의 보호하심이 필요한 분이 아니시, 아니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지킬 이유도 지킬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연약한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도 많아서 우리는 도움과 지킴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그러니 우리의 지키시는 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으로 여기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하나님을 지킬 수 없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논리적으로 이해갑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굳이 지키실 만큼 우리가 가치 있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를 지키셔야 하는가? 이 질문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지킬 만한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호해줘야 될 만한 어, 존재의 가치가 있는 분들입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지켜야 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지킬 이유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양육자, 우리의 보호자가 되기로 결단하셨습니다. 제가 부모가 되고 참 감사한 건 결국은 내 아들이고 결국은 내 자식이면 어, 논리와 상관없이 그들의 어떤 뛰어남과 부족함에 상관없이 나는 그들을 지키고 그들을 보호해야 될 만한 어, 사람일 수밖에 없더라는 거죠. 어, 내 자식이고 내가 부모고 어, 그들은 내 자녀라는 가치만으로도 내가 날 희생하면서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지키시는가? 나는 그렇게 뛰어나지도 못하고 나는 그렇게 헌금을 많이 하지도 못하고 나는 그렇게 봉사하지도 못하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 오늘 말씀대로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지키시느니 내 존재, 내가 가지고 있는 값어치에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셨다는 그 이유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지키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우리의 보호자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 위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의, 저들을 지키시는 자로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이 강같이 흐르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